섬유유연제 옷에 직접 붓지 마세요. 정전기를 방지하고 옷을 부드럽게 하고 향기를 내게 하기 위해서 섬유유연제를 사용합니다. 하지만 잘못 사용하게 되면 옷에 얼룩이 생기거나 누렇게 옷의 색깔이 변할 수 있습니다. 섬유유연제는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만 사용하고 세탁세제와 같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옷에 직접 붓지 말고 세탁기에 있는 섬유유연제 넣는 칸에다가 넣어주세요. 세숫대야 빨래를 헹굴 때는 물에 먼저 섬유유연제를 풀어주시고 그 후에 옷을 담그어서 헹구어주세요. 극세사, 등산복, 수영복은 섬유유연제 사용을 하지 말아주세요. 과도한 섬유유연제는 피부에 흡수되어서 건강에도 해롭게 됩니다. 천연 섬유유연제에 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저는 만들어서도 사용하고 M 제품을 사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M 제품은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지 않아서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. 이모팬샵.com.